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소박한TV입니다. 딱 어제 와가지고 참 배추 달팽이를 많이 잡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그 재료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친환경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거는 뭐 병은 막걸리병인데 여기다가 그 마늘 두 통을 까가지고 그 믹서기에 갈아서 이렇게 물을 조금 붓고 해가지고 한번 이게 좋다 그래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거 뭐 살충제 이거 백날 쳐봐야 그 달팽이한테는 별로 효과가 없답니다. 그래가지고 이거를 비우고 요 옆에 있는 게 그 벌레약인데 이걸 쳐도 농약 냄새는 나는데 달팽이는 아주 꿈쩍도 안 하는 것 같아요. 참 지독합니다. 그거를 보면은. 그래가지고 오늘 이거를 만드는 거를 한번 쳐보려고 합니다. 그 보니까는 뭐 한 치고 5분 정도 되면은 달팽이가 그냥 다 죽더라고요. 저도 그런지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배추밭에 왔는데요. 어제 그 달팽이를 그렇게 잡았습니다만은, 야, 참 대단하네. 응? 또 붙어 있네. 여기 어디서 또 왔습니다. 이쪽 보니까 이거 봐요. 또 이렇게 왔습니다. 야, 참 지독합니다 이거. 여기 보면은 달팽이들이 또 와가지고 또 포식을 하고 있습니다. 야, 어제 그렇게 잡아줬는데도 또 어디선가 또 왔어요. 그렇게 많이는 안 뛰는데 어디서 예, 또 까꿍 하고 나타났습니다. 야, 참. 자, 한번 이쪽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또 왔는지 안 왔는지. 그렇게 뭐 많이 보이는 것 같진 않은데 어디선가 오긴 왔어요. 야들도 어디서 그 친구들을 데리고 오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와, 저기 가니까 배추밭 있더라 해가면서, 나는 거기서 포식했다 해가면서, 그리고 또 어떤 달팽이는 그럴 것 같습니다. 야, 그 한두 번 뜯어먹고 그냥 말어. 죽을 수도 있어. 요새 사람도 어떤 사람들인데 막 그러면서 이렇게 또 경계하는 달팽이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나 오늘은 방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마늘이 효과가 좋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이제 방제를 하고, 또 오후에 또 비 소식이 있는데 뭐 어떡 하겠습니까? 이건 뭐 일단은 방제가 급하기 때문에 그 어제 많이 잡아줬는데 어제 뭐 한 20마리 잡아준 것 같은데 많이는 안 온 것 같아요. 많이는 안 온 것 같은데 몇 마리가 또 어디서 또 이렇게 늦게 소문 듣고 왔는지 왔습니다. 아, 이것도 보니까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거 이제 먹고 이제 뒤로 이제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이야, 참 대단합니다. 뒤에는 이렇게 이제 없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것도 한 녀석 왔네. 여기 한 녀석 왔습니다. 이걸 한번 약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참, 야, 참 대단합니다. 이거 뭐. 요 달팽이가 여기 있는데 한번 쳐보겠습니다. 쳐가지고 아, 살살 움직이는 것 같아요. 벌써 반응이, 오, 반응이 있습니다. 이야, 효과 있네. 아까 꼼짝도 않던 녀석이 치니까, 아, 이게 뭐야 하면서 놀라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이쪽 옆에 있는 거, 옆에 있는 녀석한테 한번 쳐보겠습니다. 야, 옆에 이거 보니까, 옆에 이거 어디 갔어? 이거 보니까 봐, 허연 거를 무슨 다 토내는 것 같습니다. 아까는 없었는데 허연 게 나왔죠. 효과 있네. 봐, 허연 것이 이게 뭐 나온 것 같아요. 뭐 그 사람들 말로는 한 5분 정도 이렇게 기다리면은 된다 보더라고요.
이것도 이렇게 보면 하얀 게 좀 나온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칠까? 야, 이 녀석아, 야, 이 녀석아, 야, 야. 여기도 보니까 하얀 게 좀 나온 것 같아요. 아, 효과 있네. 야, 좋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, 여기도 보면은, 야, 하얀 게 나온 거 보이시죠? 아, 이제 미등이 없습니다. 이야, 미등이 없어요. 하얀 게 나온 거 보니까 그 사망한 것 같습니다. 야, 효과 있어. 그래, 이거를 좀 이게 치고 오늘 또 좀 지켜보고 내일 또 이렇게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이게 방제는 힘들어도 또 이런 또 꽃들이 또 반겨주니까 또 힘이 나긴 합니다. 꽃들이. 자, 오늘은 이거 좀 방제를 좀 하고, 또 가서 또 내일 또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